아니 도대체 검사는 어떤 식으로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해 왔길래 정말 납득이 안 됩니다라고 제가 막 열을 올리면서 얘기하니까 재판장님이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이제 진정하시고요. 좋은 대학교를 나왔으면 그 사람이 좀 더 실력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데
이력을 봤을 때 그런 것들을 다 지우고 그냥 마치 뭐 서울대 박사 하면 이 사람이 그냥 서울대 로스쿨 출신, 서울대 법대 출신 그렇게 오인하도록 들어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변호사님, 수많은 변호사들 있잖아요. 네. 변호사를 선임할 때 있어서 나이 어린 20, 30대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좋나요? 아니면 나이 좀 많고 경력 있는 50, 60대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좋나요?
20, 30대랑 50, 60대라고 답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경력이 너무 짧은 사람, 그리고 너무 한 30년 된 변호사, 이 두 부류는 저는 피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의사도 마찬가지고 임상 경험이 너무 적은 서울대 의대를 갓 졸업한 뭐 치과 의사 막 이런 사람한테 가서 수술 받으면은 사실 임플란트 수술 잘 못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경력을 한 10년 정도 쌓은 분, 그런 분들이 이제 임상 경험이 많이 쌓여서 더 능숙해질 수 있다. 변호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력이 갓 졸업한 사람은 법률 지식이 뛰어날 수는 있지만 그걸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수행하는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고, 또 너무 나이 많으신 분들은 열정이 사라져요. 그때 되면 이제 앉아가지고 수임료 받고 밑에 애들 시키기만 할 줄만 아시기 때문에 적절한 경력이 한 10년에서 20년 차 정도가 가장 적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이게 축구랑 거의 비슷한 게 많거든요. 축구 선수들도 전성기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너무 어리거나 18, 19이거나 39이 넘거나 그러면 그 중에서도 잘한 분들이 계시지만 아무래도 변호사도 마찬가지거든요. 변호사도 종합 스포츠예요. 그냥 서면만 쓰는 게 아니라 재판의 흐름도 이해를 해야 되고 전술도 짜야 되고 본인이 드리블도 해야 되고 본인도 슈팅을 해야 되면 진짜 여러 가지 감각들이 종합적으로 어우러져야 되는데, 만약에 경험이 없이 막 갓 들어오면 에너지는 체력은 풀로 넘치지만 경기의 흐름은 이게 뭐 내가 지금 슈팅을 해야 될 때인가 압박을 해야 될 때인가 모를 때가 있고, 오히려 이제 좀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은 경기 흐름 보이는데 나 뛰기가 싫네.
변론을 하다가도 사실 전략을 바꾸거나 흐름을 바꿔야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형사사건을 변호하는데 무죄를 주장을 하다가 아무리 봐도 이게 새로운 증거가 나오고 재판부에서 무죄의 흐름에 약간 반하는 워딩을 많이 한다. 그럴 때는 사실 경험을 바탕으로 전략을 수정을 해야 되는데, 젊었을 때는, 어렸을 때는 사실 패기가 넘쳐가지고 아 그냥 내가 믿고 가는 것들을 그냥 가.
아니 그러면은 20대 갓 임용한 패기 넘치고 실력 좋은 변호사는 도대체 언제 의뢰인을 만나면서 언제 실력을 쌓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로펌에서 이제 파트너 변호사랑 같이 팀을 이뤄서 일을 하는 게 가장 바람직한 거죠. 그분은 실력은 뛰어나지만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팀을 이루어서 융합적인 결과를 내는 게 의뢰인한테 가장 최선의 서비스를 제공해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형사소송법이나 그런 걸 보면서 뭐 증인 신청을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이론으로는 배워서 열정은 넘치지만 어떨 때 가끔은 진짜 누가 봐도 치사한 질문을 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뭐 검사를 쳐다본다든지 보면서 약간 깐죽깐죽거리면서 이렇게 해야 된다든지 그런 뭐 형사소송법에 안 나와 있잖아요. 깐죽깐죽거리게 해라 그렇게 안 나와 있잖아요. 근데 누가 봐도 약간 그 사람을 실수하게 만들려면 그런 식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그 몸에 쌓이는 거죠, 하다 보면서.
그리고 너무 막 검사장 출신, 막 부장판사 출신 변호사님들 30년 되신 분들은 사실 좀 너무 지긋하세요. 그래서 오히려 좀 파이팅 있게 싸워야 될 때도 너무 지긋하게 하셔가지고 이게 좀 적절하지 않은 경우들도 가끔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오히려 상대방일 때는 저희는 좀 편할 때가 있어요. 저희는 되게 얘기를 하면서 이것저것 막 던져보거든요. 판사님, 이거 저 이런 거 되게 궁금한데 바로 물어봐도 됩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게 기분 나빠하시는데 오히려 감정적으로 바뀌시거든요. 사람은 언제 실수하나요? 감정적일 때 실수하거든요.
그럼 변호사님들은 처음부터 그렇게 깐죽깐죽 잘 되셨나요?
뭐 저희는 약간 대학교 때부터 그랬었던 것 같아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laughs> 아직도 그러고 있어요.
학벌 관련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할 것 같은데 명문대랑 그냥 지방대 어디가 더 좋을까요?
확률 문제 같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좋은 대학을 가겠다고 열심히 공부하는 이유는 좋은 대학에 가면 조금 더 성공할 확률이 높아지고, 그리고 실제로 거기에 있는 인재들이랑 경쟁을 하다 보면 내 실력이 더 늘어나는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좋은 대학교를 나왔으면 그 사람이 좀 더 실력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데, 다만 지방대학교 나오신 분들이 다 형편없이 실력이 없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만 이거는 잘못된 부분이 지방대에 나오셨던 분들이 학력을 세탁하기 위해서 돈만 내고 박사를 하는 걸 마치 자기 학벌처럼 하는 마케팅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거는 사실 잘못된 것 같아요. 저는 지방대 출신이어도 경험이 많으면 충분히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나를 믿는 의뢰인들한테 봤을 때 이력을 봤을 때 그런 것들을 다 지우고 그냥 마치 뭐 서울대 박사 하면 이 사람이 그냥 서울대 로스쿨 출신, 서울대 법대 출신 그렇게 오인하도록 들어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아, 실제 있어요.
네, 많아요.
지금 저희 사실 법조계가 학력이 대부분 인플레가 되어 있는 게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저희는 사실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 저희 학력이 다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일부 변호사님들, 지방대 로스쿨 출신 변호사님들은 이런 학력을 교묘하게 내가 서울대학교에서 무슨 다른 과정을 한 거를 내가 그 로스쿨 출신인 것처럼 표장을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그거를 검증을 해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의뢰인 입장에서 알 권리가 있잖아요. 나를 찾아왔던 사람이면 그래도 내가 어디 학교를 나왔고 어떤 역할을 해냈고 그런 알 권리가 있는데, 이거는 속이는 거는 사실 의뢰인의 권리를 사실 빼앗는 거거든요.
변호사 사무실 상담 가가지고 학사 졸업장 보여달라고 하면은 알 수 있는 건가요?
당연히 보여달라고 하면 알 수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의뢰인이 찾아와가지고 변호사님 학교 어디 나왔어요? 졸업장 주세요. 뭐 검사 몇 년 재직하는지 재직증명서 갖고 와보세요. 이렇게 말 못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만큼 이제 고객들이 물어보기가 어려운 그런 심리를 이용을 하는 거죠. 잘못됐다고 분명히 생각합니다. 이거는 변호사 협회에서 명확하게 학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정보를 제공을 해줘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변협도 그럴 의지가 없어 보여요.
글을 잘 써주는 변호사랑 말을 잘하는 변호사 누가 더 뛰어나요?
드라마랑 현실이랑 가장 큰 차이일 것 같아요. 제가 봤던 우영우도 그렇고 하이에나도 그렇고, 법은 대부분 판사가 미리 서면을 제출하라고 하고요. 내가 썼던 서면을 판사가 대부분 알고 오기 때문에 서면을 약간 확인하는 정도이기 때문에 약간 말보다는 서면을 중심으로 좀 공방이 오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라고 그런 구술 변론이 구두 변론이 의미가 없냐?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면 형사재판을 가서 검사랑 싸우는 경우가 있거든요. 실제로 어떤 경우가 있냐면 검사가 저한테 제가 증거 신청을 해가지고 회신이 저한테 유리하게 오니까 혹시 변호인 측에서 감정인한테 사적으로 연락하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법정에서. 그래서 제가 그때 뭐라 그랬냐면, 아니 도대체 검사는 어떤 식으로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해 왔길래 사건 도중에 변호사가 감정인한테 전화통화를 할 수 있다라고 상상을 하시는 거냐, 정말 납득이 안 됩니다라고 제가 막 열을 올리면서 얘기하니까 재판장님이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이제 진정하시고요. 나중에 사과까지 제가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 정도로 재판할 때는 흐름을 바꾸려면 구술 변론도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놀랄 게 변호사들 중에서 말을 못하는 사람 진짜 많아요. 시험 봐서 뽑는 거지 말 잘하는 사람을 뽑는 게 아니잖아요. 하다 보면 말은 약간 트레이닝이 되는 거고 또 타고난 사람들이 있는 거지 말을 잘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고, 의뢰인들이 오시는 것도 솔직히 별로, 별로 안 좋아하고.
그럼 두 분은 말을 잘하세요? 글을 잘 쓰세요?
뭐 저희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글도 잘 쓰고 말도 잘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이게 재판이 만약에 10개의 재판부가 있잖아요. 10개의 재판부의 판사님도 있으면 그 10개 재판부가 다 재판 방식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재판부의 변호인으로 들어갔으면 그 재판부는 그 변호인한테 좀 구술 진술 기회를 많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재판부는 말을 하는데 아, 말하지 마시고요. 이거 서면에 다 있는 내용이니까 다음번에 서면으로 내세요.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일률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어렵고, 저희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사실 좀 많이 받거든요. 저희는 가면 그래도 구술 변론을 좀 하는 거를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재판장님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도 그 얘기를 통해 좀 캐치를 하려고 하는 편인데, 말을 못하게 하면은 저도 그렇고 박건호 변호사도 그렇고 좀 스트레스를 받아요.
미칠라 그래. 예.
예.
너무 얘기하고 싶어 죽겠는데. <laughs> 예, 그래서 사실 그 저희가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만약에 둘 다 이게 의욕이 넘치는 편이고 말도 잘하는 편이고 흐름도 잘 보기 때문에 옛날에 말을 많이 했던 편인 것 같은데, 이제는 판사 경향을 딱 봐요. 저분은 말 싫어하는 사람, 이 사람 중간에 자기 말에 호응해주길 좋아하시는 분, 딱 그게 보이니까 저희는 재판 들어가기 전에 미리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 변호사들 딱 자기 사건만 오는데 최소한 저희들은 3번, 4번 정도 사건 전에 와서 이 판사님이 어떤 스타일인지 봐요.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하면 그걸 들어주시면서 거기에 따라서 증거 신청을 택하시는 분인지 아니면 본인이 다 지휘하는 걸 좋아해서 그만해요 혼내시는 분인지.
그래서 이 재판부의 스타일에 맞춰서 변론을 하는 게 중요하다. 이거 진짜 꿀팁입니다. 그냥 내가 말 잘한다라고 가서 신나게 말하면은 그거 찍혀요.
맞아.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면 좋은 결과를 못 받으니까 이거를 정말 캐치를 잘해야 됩니다.
저희가 최근에 이겼던 아주 큰 사건인데요. 상대방도 국내에서 가장 큰 법인이었는데 그 판사님이 정말 말씀을 많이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저희 둘 다 사실 엄청 얘기를 할 거 준비를 많이 하고 왔다가 저희 둘 다 그냥 눈 보고 그냥 말 안 하고 그냥 바로 나갔거든요. 의뢰인들이 너무 놀라는 거예요. 변호사님 1심에서는 그렇게 말씀 많이 하시고 잘했는데 오늘 왜 한마디도 안 하냐 얘기하니까 저희 둘이 우리 얘기했으면 이거 진다. 이거 얘기하면 변론이 재개돼가지고 오히려 다른 판사님한테 가서 지금 이길 사건 지니까 저 말하고 싶어 죽겠는데 안 한 거다.
그래서 항상 상황에 맞는 변론을 해야 된다.
예,
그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아, 이래서 재판 출석 직접 해야 돼.
당연하죠.
예, 맞아.
판사님들 중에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 있어요?
그게 시간이 길어지니까 판사님이 그 사건만 하는 게 아니고 우영우에 나오는 사건처럼 그 행정소송 막 어디 시골 마을 사건 그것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날 가보면 재판이 막 한 20 몇 개, 30 몇 개 있어요. 그러면 5분 단위로 10분 단위로 배정이 돼 있으니까 저희가 막 말을 막 많이 하면 그 다음 사건이 늦어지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이제 싫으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서면으로 압축적인 진술을 하고 나머지 것들은 이제 서면으로 대체하라고 소송 지휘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조금 변론 시간을 넉넉하게 주시는 판사님 같은 경우는 그래도 말씀을 많이 하다 보면 그분의 심증도 어느 정도 캐치가 되고 그런 것들이 호흡이 좀 돼서 나중에 다음번 재판에 도움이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검사랑 할 때는 말 잘하는 변호사가 유리해요? 글 잘 쓰는 변호사가 유리해요?
그것도 내가 검찰청에 있느냐 법원에 있느냐랑 다릅니다. 검찰청에서 내가 피의자의 변호인으로 조사를 받고 있다. 검사님이 판단을 해요. 그때는 검사님이랑 싸우면 큰일 납니다.
그치, 조용히 있어야 되고.
그때는 검사님이 불기소든 기소든 결정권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검사님의 심기를 건드리면 안 되고 변론을 잘해야 되는데, 만약에 재판에 넘어와서 법원이다.
그쵸.
검사랑 변호사는 싸우는 거예요.
맞아.
판사님이 판단한 거. 그렇기 때문에 검사랑 대놓고 공판정에서 싸웠다니까요. 자, 오늘은 여러분 어떤 변호사가 더 좋은지를 알아봤는데요. 나를 정말로 위해서 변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변호사님을 잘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찾는 팁 알려드릴게요. 결국은 저희가 항상 말씀드린 게 많이 승소 판결을 가진 사람을 찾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판결은 글도 잘 썼고 변론도 잘했기 때문에 승소 판결이 나오는 가장 결정적인 종합체입니다. 판결문에 이름이 있는 변호사를 꼭 찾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축구 경기를 보면 나중에 경기 끝나면 몇 승 몇 패가 나오고 UFC도 몇 승 몇 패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 변호사도 유일하게 알 수 있는 이 사람이 몇 승을 거둔 사람인지 알 수 있는 게 판결문이에요. 거의 챔피언급인지 경기 처음 올라가는 사람인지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판결문 무조건 확인하셔야 됩니다.
두 분은 판결문이 몇 개 정도 있으세요?
판결문집이 저희가 합치면 한 6권 정도 이렇게 있죠. 그거 오시면 다 보여드리겠습니다.